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흰색 선이 어디냐면 삼월 고점입니다. 언제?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이다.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달이고요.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 고점입니다. 육만 사천칠백 불과 육만 구천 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사월 달에 있었던 고점 있죠. 그 고점 부근까지 왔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터치했다라고 보는 게 가장 무난하고요. 지금 그 매물대에서 천천히 조정받고 있습니다. 처음에 도달했을 때 밑으로 쏟고 나서 위로 하면서 올리고 있는데 지금 이 패턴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단기 조정 나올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이 윗단 매물대에서 조정받으면서 사람들의 심리를 어느 정도 테스트하는 무빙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무빙에 대한 근거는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과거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 여기가 이천십칠 년도 불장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불장. 여기 불장 있고 요때 고점 부근에서 잠시 이런 아주 어려운 무빙을 좀 많이 보여준 구간이 있어요. 아, 그 기능 쓸걸. 그냥 가는 기능 쓸걸. 오케이. 자, 이렇게 고점 근처 부근에서 고점을 딱 터치해서 조정받는 게 아니라 그 근처에서 이렇게 올리다가 이렇게 쏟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때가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입니다. 고점 근처 갔을 때 이런 변동폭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변동폭이 왜 나오냐면 지금이 고점이라서 매도세가 어느 정도 좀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최고 고점이잖아요. 최고 고점에는 한 번쯤은 눌리지 않을까라는 마진 쪽 숏 세력들에 대한 매도세와 그리고 사람들이 기존에 그 기존에 들고 있었던 alt들 있죠.
디비씨디씨엑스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혹시 리스크 후 버티면 오르겠죠.
기존에 들고 있었던 기존에 들고 있었던 alt들도 미친듯이 올라갔잖아요.
유.
올라갔기 때문에 고점 근처에서는 한번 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생각보다 매도세가 좀 나오는 편입니다. 비트도 매도세가 나오고 alt들도 매도세가 많이 나옵니다. 이 기간도 그래도 횡보 좀 합니다. 이것도 거의 이십칠 일 동안 횡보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도 최고 고점 근처 부근이죠. 여기에서는 충분히 조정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여기서 선택하셔야 돼요. 여기서 어떤 선택이냐? 보유자분들 선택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이빨 꽉 깨문다. 이. 쫄리면 쫄려서 나간다. 가장 쉬운 겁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빨 꽉 깨무는 게 낫다고 봐요. 보유자분들이 수익이 좀 크다면요, 그냥 이빨 꽉 깨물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큰 조정이 나오지 않는 이상 그냥 이빨 꽉 깨물고 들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비트가 조정 나오는 중에도 올라가는 alt들도 있고요. 비트가 조정 받더라도 빨리 올리기도 합니다. 이번에도 이랬죠. 고점 근처에서 이렇게 칠 퍼센트 떨궜을 때 alt들도 미친듯이 떨궜다가 이거 다 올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 보여드릴게요. 제가 도지코인을 공식 포지션으로 들고 있거든요. 사람들에게 추천드렸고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수익인데 얘도 이때 당시에 미친듯이 뺍니다. 비트 빠지니까 그냥 쭉 째요. 밑으로 쬐는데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요. 그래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 좀 애매하게 손실만 보고 수익이 안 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큰 조정이 나와가지고 무너지지 않는 한 그냥 이빨 꽉 깨물고 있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습니다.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마이너스 날 바에야 그냥 이빨 꽉 깨물고 있어가지고 그냥 버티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는데 본인이 너무나 쫄리시면 나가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버티는 게 무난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보유자분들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 현금 보유자들은요, 이제 일. 기다린다. 어떤 거? 피레침. 피레침 기다리면 돼요. 피레침 기다린다. 이 번 그냥 산다. 이겁니다. 저는 만약에 본인이 현금을 그냥 현금을 다 가지고 있다, 현금 비중이 백 퍼센트다. 그러면 저는 그냥 산다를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사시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기다리다가 피레침을 노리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이제 현금, 현금 반, 코인 반이다. 현금 반이다, 코인 반, 현금 반, 코인 반이면 저는 한 나머지 오십 퍼센트 있는 돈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오십 기준에서 말씀해 드릴게요. 이십 퍼센트는 사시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기다리면서 피레침 한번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피레침. 그럼 피레침은 어떤 거를 뜻하느냐? 갑자기 여기서 울컥하는 겁니다. 지금 미친 듯이 그냥 올라가고 있죠. 미친 듯이 위로 올라간 만큼 미친 듯이 떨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떨구는데 이렇게 떨궜을 때 사는 겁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예측할 수는, 예측할 수는 없지만 이때 떨어지는 중에 대충 한 마이너스 한 십이 퍼센트 근처 혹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요런, 요런 근처에서 분할로 탕탕 사면 수익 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노리시는 것도 방법이다. 그래서 현금 비중이 좀 많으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제 너무 지금 당장 몰아서 사는 것보다 어느 정도만 사시고 나머지는 현금 보유하시면서 떨어질 때 분할 매수하시면서 평단가 낮을 때 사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때 사실 때의 종목은요, 종목도 알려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피레침을 노리고 현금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요, 단타 치고 싶다, 단타 치고 싶으면요, 그 직전 있죠, 그 전날이든지 그 당일날 제일 많이 올라간 코인이 조정이 세게 받았을 거예요. 그거 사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뭐 플레이뎁, 썸싱, 이건 상패 종목이니까 빼고, 뭐 엠블이라든지 뭐 시바이누라든지 도지, 도지라든지 이렇게 미친듯이 오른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비트가 세게 조정 나오면 쭉 눌리는데 그때 단타로 들어갔다가 이제 비트가 반등 나오면 얘네들이 좀 회복력이 빨라요. 거래량이 많, 많은 만큼 매수세가 많이 들어온 만큼 많이 올라오니까 단타 치실 거면 상승률이 제일 많은 코인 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단타는 아니라 내가 좀 길게 보고 싶다, 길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사고 싶은 거 사시면 됩니다. 그거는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금일 비트 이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자리 고점 완전 전 고점 이십일 년도 삼, 이십일 년도 사월과 십일월 고점 부근이니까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좀 끄는 무빙이 나올 수 있다. 그런 무빙이 나왔을 때 코인 들고 계신 분들에 대한 대처 방법, 현금 들고 계신 분들에 대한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비율이 이러고 이러, 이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분석을 하기에는 지금은 좀 맞지 않은 자리다. 지금은 거의 수급에 의한 광기 자리이기 때문에 예측이 쉽지 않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는 예측하기가 정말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대응 준비만 해놓고 내 포트폴리오만 짜놓고 그대로만 실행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금일 비트시황 알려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뭐 예측하는 거 의미가 없다. 대응이 답이다. 그 대응은 말씀해 드렸죠. 코인 들고 있는 사람, 현금 들고 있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냐, 아쉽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다 알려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 자리에서 어디로 갈지 예상이 안 된다. 하지만 이십일, 이십일 년도 고점 부근이니까 눌릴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런데 눌리더라도 웬만하면 버티는 거 추천한다. 눌리더라도 금방 복구하기도 하고 눌리는 중에도 alt가 올라가기도 하니 그냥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손실 날 바엔 그냥 어, 이빨 꽉 깨물고, 지금 완전 장이 좋으니까 이빨 꽉 깨물고 버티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해하셨죠? 나 이 정도면 아주 쉽게 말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 보도록 합시다. 코린이인데 이해했다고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인덕님 수익이 칠에서 십 퍼센트인데 절반 익절하고 현금 부여하면 되나요? 멤버십이시죠? 제가 멤버십에서 이제 시황 계속 말씀해 드리는데 지금 테조스가 이십 퍼센트고요. 나머지가 십몇 프로고요. 그리고 도지가 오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절반 익절 언제 했냐면 도지 오십 퍼센트 수익일 때 절반 익절했습니다. 칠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났을 때 익절하는 시기는 지났다. 지금은 거의 불장 직전이라서 변동폭이 많거든요. 미리 끊어낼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알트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뎁, 제가 보기에는 유이 종목은 유망주이지 않나. 야, 진짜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될 것 같으니까 지금까지 모았었던 물량들 가지고 쭉 올리면서 진짜 엄청나게 펌핑 나오고 있습니다. 썸씽, 플레이뎁 둘 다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이런 종목들은 매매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엠블 보이십니까? 요거 보세요. 이러다가 빵 싸요. 이런 장입니다. 그냥 들고 있는 거 계속 들고 있으면 된다. 이런 거 들고 있는 거 계속 그냥 들고 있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저도 수익 중 일부 후원. 아즈님 근데 이게 불장이라면 열 배 스무 배는 어떻게 버는 거예요? 유후 아시겠지?
음, 어떻게 하냐고요? 존버하면 됩니다. 올라가는 거 계속 들고 있는다. 계속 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벌어요. 저도 그렇게 벌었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장대 알트코인 사고 웬만하면 털리지 않고 계속 들고 가는 겁니다. 엠블 같은 이런 거 올라가죠? 여러분들 alt들도 이렇게 가다가 탁탁 치고 올라갑니다. 시바이누, 시바이누 고점에서 좀 조정 좀 나오고 있어요. 한 팔 퍼센트 정도 조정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거 올린 거 폭 보면 아직까지는 어, 들고 계신 거 한 절반만 익절하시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니까 절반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절반으로는 계속 그냥 초장투로 그냥 끌고 가시면 되고요. 무비블록도 그냥 쏘죠. 이야, 보이십니까? 이런 거 쏩니다. 이런 거 그냥 계속 쏴요. 지금 순환매장이에요. 썬더도 쏘고 캐리도 쏘고 아하도 쏠걸. 지금 막막 쏩니다. 막막 쏘니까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되냐면요, 알트코인은 그냥 들고 계시면 됩니다. 들고 있는 alt, 내가 만약에 리플을 들고 있어. 역시 우리의 리플이 재미없죠. 안 간다 해가지고 얘를 팔고 딴 걸로 넘어가면 리플이가 펌핑 나옵니다. 그런 장이에요. 그래서 그냥 우직하게 들고 있는 거 그냥 끝까지 들고 있는 게 낫습니다. 이거 봐, 계속 다, 다 펌핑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럼 내가 신규로 산다라면 어떤 거 사는 게 좋을까?
엑스딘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저는 이렇게 좀 아직까지도 못 간 친구들 중에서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웬만하면 가고 있는 애를 팔고 이거 사는 것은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에요. 가고 있는 걸 들고 계시잖아요. 그거 계속 들고 계세요. 그게 제일 무난해요. 이걸 말하는 이유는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 중에서 이제 굳이 산다면 요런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런 거 단기로 괜찮고요. 메디블럭 가버렸네. 그거 말고는 지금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들고 계시면 계속 홀딩하면 돼요. 야, 엠블 잘 쏜다. 더 그래프도 많이 올려서 그렇구나. 더 그래프도 무난하고 진짜 신규 진입할 게 없습니다. 그냥 계속 들고 있으면 돼요. 체인도 정말 이쁜 거 없나? 폴리곤도 구나. 예전에 많이 갔던 애들도 못 가는구나.
크레디, 아스타 두 개 있는데 너무해요.
저는 지금 옛날에 옛날보다 많이 올렸던 애들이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연히 많은 후원 감사합니다.
핑시아 차트 봐달라고 하는 이봉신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덕덕.
절반 익절한 돈은 그냥 들고 있는 게 나을까요? 아님 다른 alt 담을까요?
저 요즘 바빠서 코인 못 샀는데 도지 사도 되나요?
그 똥싸고사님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냐냐 감사합니다. 그 도지 제가 추천하고 나서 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지금 사는 거는 너무 리스크가 높은데? 우리 코인덕 방송 회장님이거든요. 오자마자 바로 십만 원 탁 던지면서 뭐가 앙 하면서 이제 십만 원 주셨는데, 아, 지금 많이 많이 올라가서 신규 진입은 좀 애매모호합니다.
윤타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근데 진짜 지금 신규 진입하기가 알트코인을 보고 있는데도 오.
펀디가 덜 오른 것 같아요.
주스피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지각 분석해서 냠냠은 언제나 가능할까요?
지갑 분석이요? 지갑 분석 냠냠. 지금은 아직은 못하고 있어요. 펀디 많이 못 오는 것 같는데 맞나요?
비세리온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펀디가 덜 오른 것 같아요.
펀디도 좀 그렇죠. 네, 바셀리오님, 주스피아님, 윤타치님, 알지도 구독 감사합니다. 덕덕.
먹어 앙 딴 거라도 추천 좀.
앙! 딴 거라 추천하라고요? 알았습니다. 괜찮은 건 이제 보도록 합시다. 우리 회장님 또 십만 원 후원, 총 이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탁탁. 아, 감사합니다. 일단 임시에 세이랑 하이파이 리스크. 음, 지금은 그냥 살만한 종목으로 하겠습니다. 사실 코멘트가 거의 필요가 없어요. 그냥 들고 계신 거 계속 들고 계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고 있는 거는 계속 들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물어본 게 비체인 코박 에스티피 그거 좀 이따 봐드릴게요. 코드 저렇게 쏘고 파워렛자는 설거지 해가지고 조심해야 되고요. 야, 오브스도 잘 올리고 밀크도 잘 올리네. 음흠, 다들 펌핑 잘 나옵니다. 살만한 종목 좀 쉽지 않네. 많이 올렸네. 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있죠? 그냥 계속 들고 계시면 돼요. 코박 이거 계속 올라오고 있죠? 코박 계속 들고 계시면 됩니다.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 아, 진입하기 이쁜 애가 아니야. 엘프는 안 돼. 엘프는 이뻐도 안 돼. 그래서 임시로
니어 삼천구백 원에 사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 익절하고 다른 코인 사는 게 좋을까요?
저는 지속적으로 계속 수익 중인 거는 계속 홀딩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괜히 넘어갔다가 괜히 더 힘들어요. 들고 있는 거 계속 들고 있는 게 제일 낫습니다. 아, 히포크라도 올렸네.
메타디움 수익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체인님 폴리곤 지금 사서 구 개월 정도 존버하는 것도 괜찮나요?
저는 그렇게 구 개월 정해가지고 존버하는 건 추천하진 않습니다. 체링 폴리곤 못 올라간, 체링은 많이 올라갔고 폴리곤은 무난하고 구 개월 존버하는 건 추천하지 않고 그냥 두 차트 다 무난하게 흘러가는 애일 거예요. 한번 봐줄게요.
그냥 올라가고 있는 거 사는 거네요. 올라가고 있는 거 사는 거라서 어 뭐 장투보담도 그냥 스윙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무난하죠. 비체인도 들고 계신 분은 계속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티피도 계속 올라가죠. 요즘 이런 alt 많거든요. 계속 들고 있는 게 낫습니다. 마지막 헤데라 이것도 계속 올라가죠. 이거 들고 계신 분들 계속 들고 있는 게 낫습니다. 자, 그러면 볼 거 받고 임시로 넣은 걸로 봅시다. 어, 요거 세 개 무난합니다. 여기 세 개 무난한데 무슨 차이냐면, 어, 윗자리 평, 평단가는 높지만 상단 자주 두드림, 쏘기 쏠 준비, 거의 마침 패턴. 리스크고요. 하이파이 김치 alt 펌핑 전 패턴, 무난하게 반등 나오고 윗단 계속 비비는 거. 요거 이렇게 무난하게 가다가 올리거든요. 남들은 이렇게 올리고 있죠. 아, 이런 것들은 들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들고 있다가 펌핑을 먹는 거고, 이거는 그냥 많이 못 간 만큼 위에서 비비는 거에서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세이 세이는 무난. 다 보니까 리스크가 제일 낮고 그 다음 하이파이. 세이는 그냥 무난합니다. 무난 떨어지고 무난. 리스크 보이십니까? 이쁘죠? 평단가는 높은 자리라서 리스크는 높은 자리인데 그래도 얘는 이거 펌핑 이어서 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이 패턴은. 그래서 저는 리스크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리스크 괜찮고요. 하이파이 이것도 쏠 것처럼 윗단 계속 비비고 있고 떨구고 나서 다시 위에 올려놓고 윗단 비비고 있죠. 이런 애들도 요즘 올라가고 있는 alt가 계속 올라가고 이런 그런 패턴에서 딱 부합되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타 너무 안 오르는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과거에 얘는 얘도 설거지 좀 세게 했는데 두 번 설거지하고 바닥권을 잘 살리고 있어서 무난해 보입니다. 그렇게 과거 설거지 때문에 그냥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단기 패턴상 나쁘지 않은 패턴 만들고 있는 친구고요. 세이는 그냥 무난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제가 보기에는 리스크가 베팅한다면 저는 리스크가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리스크 제일 추천. 나머지 것들은 이제 하이파이가 이뻐 보이시는 분들은 하이파이, 세이가 이뻐 보이시는 분들은 세이. 근데 이 세 개 중에서 coinduck이 선택하자면 리스크가 제일 낫다. 셋 다 괜찮지만 그 중에서는 리스크가 제일 낫다 이겁니다. 리스크 가버린다고요? 이건 뭐 시청자 매수죠. 일 퍼센트 올랐을걸요? 일 점 칠육 퍼센트 올랐네. 시청자 매수입니다. 시청자 매수라서 시청자 매수라서 그 방송 끄고 사. 방송 끄고 방송 꺼지고 나서 사세요. 여유있게. 좀 있으면 떨어져요. 자, 이렇게 해서 금일 alt 싹 다 봤습니다. 자, 비트코인 살짝씩 이제 걸쳐져 있거든요. 무서운데 걸쳐져 있는 우리의 비트코인 여기서 이대로 잘 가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금일 비트시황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관심 종목, 살만한 종목들은 기존에 있었던 alt들을 팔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현금을 들고 계신 분들 중에서 사고 싶다라면 이런 거 괜찮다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들고 있는 거 팔고 넘어오지 마세요. 지금은 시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미 갈 애들은 다 갔어. 못 간 애들이야. 이게 그 한마디로 보면 좀 덜 떨어진 친구들이에요. 남들은 남들은 다 못 가는데 아직까지도 못 갔다고? 이런 느낌의 좀 덜 떨어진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가는 alt 팔고 넘어올 정도는 아니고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이 살 때 이런 종목들로 사는 게 괜찮다라고 해서 알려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비트시황, alt 시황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냐!